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간이 이제 없는 관계로 찬양은 생략하고 많이 들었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신약 이백구십일 쪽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곧 하나님이세요. 말씀은 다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합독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생명 주시고 믿음 주시고 건강 주셔서 아버지 집에 와서 마음껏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시간이 이 종이 또 말씀을 전하고자 원하오니 하나님 전하신 말씀만 선포할 수 있도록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나는 누구인가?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 사도 바울이 쓰신 말씀인데, 그런즉 이전 것은 지나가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느냐 하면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역사의 사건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구원하신 게 아니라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그것도 그냥 죽는 것도 아니야. 십자가 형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늘 들으시면 알겠지만 구절, 구절 보시면 알겠지만 얼마나 핍박과 고난과 멸시와 조롱과 천대를 받으셨던 분이 우리 구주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내려올 수도 있었고 그런 고난을 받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것이 주님은 이 땅에 오신 사명이라는 거예요. 사명이 뭐예요? 하나님 부름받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오신 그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호의 오시고 명예받고 인정받고자 온 것이 아니라 죽는 사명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어, 우리는 이 신앙이 그렇게 결코 값싸게 그냥 그렇게 어, 흘러가는 그런 신앙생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나의 정체성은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던 그 사실을 믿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베소서에 보면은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지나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앞으로 미래의 죄까지 다 청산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이 이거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먼저 주일날 설교할 때 제가 무슨 설교한지 아신 분 계세요? 모르죠. 다 몰라요. 돌아서 생명의 양식이라고 말씀에 대해서 제가 강조했잖아요.
음.
말씀을 먹고 여러분 유기양식도 오늘 점심도 맛있게 드셨죠? 점심, 아침, 점심, 저녁 먹듯이 말씀도 아침, 점심, 저녁 몇 장씩?
아멘. 세 장씩.
세 장씩 한번 시도해보라고 했어요. 해보신 분 계세요?
아침.
없지요? 그러니까 오늘 또 다시 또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우이독경이라고 이게요, 사람이 잘 안 돼요.
음.
그건 저도 때가 되니까 되더라. 근데 그 말은 목사님은 계속 해야 돼요. 왜? 듣던지 아니 듣던지 주님이 전하라고 했으니까.
아멘.
복음은 저 세상에 나가서 전하는 것도 복음이지만 여기서 우리 성도들에게 전하는 것도 복음이에요.
아멘.
아멘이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과거의 죄, 원죄와 자범죄까지 다 씻어 주셨어요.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볼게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대한 해석이에요. 이게 해명이에요. 에베소서, 에베, 애가 밴 게 아니라 에베소서 신약 삼백십 면에 있어요. 말씀을 찾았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건 말씀을 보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인데 살리신 거예요. 누가?
아멘.
예수님이. 무엇로?
아멘.
십자가 보혈로.
십자가 피심으로 보혈로.
단번에 한 번에 해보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우리 맨날 짐승 잡고 피 흘리고 계속 했어야 될 거야 아마.
아멘.
그런데 주님께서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하여 그는, 예수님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두 번째 이 절 보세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도 옛날에 세상 풍조 따르고 살았어요? 안 따랐어요?
알았어요. 살았어요.
크리스마스 때 저도 뭣도 모르고 맨날 방, 빌, 방 빌려가지고 막 놀고 막 세상 막 이랬는데 그런 거 잘 못, 젊은이들 잘 모를 거예요. 옛날엔 통행금지가 있었어요. 통행금지가 있어서 해방되는 날이 언제냐면 연말하고 크리스마스 때하고 없었어요 그때. 그런 게 해방되는 날이야 우리 한참 때. 그래서 그런 즐거움이 있었던 건데 세상 풍조를 따라가지고 이 아까도 우리 이민아 목사님 여기서 오십 원인데 그냥 좋다 하는데 좋다는 소리 한번 하고 싶었더라고. 계속 이게 나오는 거예요. 옛날 그 습관이. 어, 어 좋다 한번 이렇게 베이스 두고 싶었는데 요까지, 요까지 하다 보다 참는 거예요. 그런 세상 풍조를 따르고 살았던 우리들을, 어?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는데 즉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 우리를 잡고 있었어요. 우리 그런 사람들이 아까 아침에 목사, 권기수 목사님도 그런 말씀 하시더만 세상에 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살리신 거예요. 우리는 늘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란 존재는 어느 한마디라든가 인상 쓰는 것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야지.
아이고, 우리 <laughs> 집사님 박수 한번 보내드려요. 어, 은혜 받는 거예요, 이게. 안 해야 돼요. 왜? 우리는 죄성이 있어서 짜증도 나오고 남을 욕하는 마음도 나와요. 근데 그거를 성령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를 절제시켜야 돼요. 내가 누구요? 하나님 하씨 자손이잖아. 하정표 집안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하씨 집안이 우리 자손이기 때문에 우리 언어도 거룩하게 해야 되고, 내 생각에 이러면 안 되지. 내가 하나님이 자녀인데 내가 누군데. 그렇게 내가 정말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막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면 나는 남에게 십자가를 달지 못할 망정 예쁜 말이라도 해야 되고 불쌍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절 보니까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서서 우리 육체 욕심을 따라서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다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세상 사람들 하고 싶은 거 다 했어. 우리 또 노래방 갔지요? 이쁜 여자 보면 껴안고 싶지요? 돈 많으면 팍팍 쓰고 싶지요? 좋은 집 가면 술 한잔 먹고 싶지요? 세상 방법이 다 이걸로 사는 거예요. 나 명예를 위해서 나 기분 맞춰준 사람은 다 부르는 거야. 저도 옛날에 사업 잘할 때요, 돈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업 끝나고 나면 딱 전화가 와. 어, 너 와, 너 와, 너 와. 그리고 이제 있는 게 지금 그때 저 머니가 많이 있었으니까. 그러면 술을 먹으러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인정해 준단 말이야. 돈을 쓰니까. 세상 친구들은 다 아니야. 집안 형제들도 마찬가지.
아멘이요.
돈, 아, <laughs> 돈을 막 팍팍 써주면 내가 나를 인정받아.
맞는 말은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해, 안 좋아해? 좋아하는 거야. 왜? 나를 알아주니까. 걔들 뭐예요? 술 한잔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거고. 이게 이 세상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리고 연말 연시 되면 이제 크리스마스 되면 이제 뭐 크리스마스 뭔지 몰라 사실. 아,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이거 우리가 세상 살아에 더 노래 더 잘해. 근데 의미도 모르고 하는 거야. 우리 주님의 교회는 크리스마스가 일찍 다가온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풍조를 따랐다는 우리들이었는데 아마 신통하지 않아요? 좀 생각해봐도 여기 앉아 계시다는 거가 어? 근데 내가 볼 때 이천이십사 년도가 시작이 엊그저께 갖고 여름철이 그렇게 더워서 안 갈 것 같더니 지나가고 추운 겨울이 왔는데 십이월 달이 왔어. 아까도 차 타고 오면서 목사님 그런 얘기 했지. 참 세월이 너무 빠릅니다. 그러나 우리 소망이 있어요. 우리는 든든하다는 거예요. 왜? 아버지가 기다리고 천국이 있고 이 땅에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허무한 거야. 그래서 제가 허무한 마음을 그 전에 정원이 짜누리가 부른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그거 아시려는 분 모르겠네. 옛날에 그런 노래, 세상 노래는 처음이 좋은 것 같은데 다 비탄조야. 다 슬픔으로 끝나는 거야. 소망이 없어. 그때뿐이야. 술 먹고 뗀따라 뗀따 해도 그때 지나고 나면 그 속만 쓰리 그 이튿날 아침에 해장국 끓여 먹고 아무 소망이 없는 삶을 살다가 우리를 건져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죄를 하나님 청산해 주셨어. 그리고 지금 현재의 죄를 또 청산해 주셨어요. 그럼 앞으로 미래의 죄는 어떻게 청산해 주시나? 육 절 읽어볼게요. 육 절. 허물로 오 절부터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는 하늘에 앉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 백성이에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하늘의 시민권을 우리 가지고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늘 자부심도 가져야 되지만 예수의 사람을 나타내야 돼요. 우리가 언행이 옛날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지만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서 변화됐잖아. 그럼 그들과 뭐가 틀려야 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돼. 구별된 것은 거룩이라고 그래. 거룩은 의식적으로 거룩이 아니라 의식 이렇게 걸은 척이 아니라 내가 목적을 향해 달려가고 그 길을 핍박과 조롱을 당해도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거룩이에요.
아멘.
여러분, 따뜻한 척, 선한 척, 품어주는 척, 돈 몇 푼 주는 척이 거룩이 아니라 진짜 내가 주신 하나님 사명이 내가 무엇인가, 그 십자가의 길을 목숨 바쳐 걸어가는 그것이 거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주님에게 우리 성도님들 너무 얼굴이 환해지셨어. 얼굴만 보면 내가 기뻐요 진짜. 아니, 이건 내가 입에 침 바르고 하는 게 아니라 사실 그대로예요. 그래서 내일일지 모레일지 우리는 천국 가요. 그러나 이왕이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지.
잘 사는데 어떻게 살아야 돼? 남에게 기쁨을 줘야 되지. 인상 쓰면 안 돼. 조금 불편함 있어도 그렇지. 내, 나, 나도 저랬을 때 있고 내가 모자란 것을 다른 사람 가지고 또 있잖아. 어, 아까도 우리 조아라 사모님 얘기했잖아요.
가정에서 남편이 아내가 조금 가식질해도 그것은 나에게 유익을 위한 하나의 도구다. 굉장히 내가 그거 중요한 얘기를 들었어요. 엊그저께 어떤 목사님 그런 얘기 하더라고. 십이 칠 광화문 기도대성회 때 저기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분이 그날 박하수 목사님 이어서 기도 이어서 김양재 목사님이 쓰셨었어요. 근데 그때 얼마나 제가 들었는데 여자의 찢어지는 감정이 그 기도를 들으시더라고요. 주여! 한두 번이 아니야. 그 수십 번을 피부에서 올라오는 그 소리로 눈물로 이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아멘.
야, 저런 지도자가 있으니까 나라가 사는구나. 막 울면서 기도하는데 아마 목사님도 들으시고 권 목사님 들으시고 우리 저기 김선영 목사님도 같이 들었어요. 근데 너무 전율이 오는 거야. 저런 주의종이 있으니까 우리나라가 하나님 외면하지 않으시는구나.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믿는 자들은요, 남들이 하든 안 하든 우리는 하나님 말씀 따라서 늘 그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정체성, 나의 아이덴티티는 하나님 자녀야. 그리고 쫄릴 것도 없어, 꿀릴 것도 없어.
당당해.
우주 만물이 다 우리 아버지 거야. 내가 이런 얘기 우리 딸한테 하면 아빠는 오바를 너무 오버액션, 오버액션을 너무 많이 한다 그래.
아멘.
그래, 이게 크리스찬은 오버액션을 해야 된다. 이걸 아는 것이 병신이다 그랬어 내가.
아멘.
야, 이제 요즘 목사 됐다고 하더니 좀 조용하고 그래도 옛날같이 아니에요. 장로 때하고 목사하고 또, 또 틀리게 대, 대하더라고. 어, 생각하는 나는 그거 못 느꼈는데 우리 그 본 딸은 그렇게 느끼나 봐. 아빠 진짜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아 진짜 목사지 가짜 목사 어딨냐. 그래서 이런 얘기를 보면서 행실이 아, 우리가 귀에 따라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짧은 생애 속에서 우리 지역 신월 칠 동 이 지역에서만이라도 우리가 빛나는 얼굴로 살아가고 행함 있는 얼굴로 살아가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안 기뻐하시겠어요? 그리고 우리 여기 오시는 분들도 다 성격이 틀리고 마음이 틀려. 근데 그분을 품어야 돼. 예수님이 우리 볼 때 얼마나 답답하겠어. 얼마나 오래 기다렸겠어. 칠십오 년 동안 저 기다렸다가 이렇게 오늘 불러주셔서 여기 섰는데 우리는 끝까지 견뎌야 돼요.
아멘.
성경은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고 했어요. 앞으로 마지막 세대요. 여러분 신앙생활 그렇게 쉽지 않아요. 날라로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 목숨 바쳐 하나님 신앙을 지킬 때가 와요. 그러려면 주님 저를 내 마음, 내 마음을 주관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 없잖아. 나를 다스리는 사람이 없어요. 주님만이 나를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말씀 가까이요.
아멘.
주님, 오늘도 주님의 교회 갑니다. 오늘 목적이 주님 만나러 갑니다.
주님 짧은 시간에 주님 음성 듣게 해주세요.
아멘.
이런 마음으로 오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탁 붙잡으시면 금은보화는 필요할 때 필요한 거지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건 휴지로도 못 써. 금은보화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 그 삶을 통해서 우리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크리스마스가 이제 와, 그 수요일 날이더라고. 그날 다 오셔야 돼요.
아멘.
그날 제가 상품을 준비하려고 지금 기도 중에 있어요. 아버지 많이들 모시고 오셔요. 한번 그날 축제에 한번 불, 불려야 돼.
아, 아멘.
한번. 어, 목요일 날에? 어, 수요일, 어, 내가 수요일로 알고 있는데,
이십사 일이니까.
저녁에 저녁에는 목요일.
어, 어, 수요일, <laughs> 수요일 날이니까 그날 저 우리 저 집사님들 많이 오시고 다 소-, 소문해가지고 오셔서 크리스마스 정말 하나님 주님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뻐하면서 우리 그 사랑을 나누는 다시 새 힘을 충전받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날, 거룩한 날, 주님의 날 십이월 첫째 주일날 이 늦은 시간을 이렇게 하는 귀한 하나님 백성들 아버지 말씀이 전해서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서는 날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주님이 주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사랑을 늘 기억하면서 나의 정체성을 잊지 말고 언행과 행함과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교회를 섬기시는 우리 권기수 목사님과 김선일 목사님, 이민아 목사님, 그리고 많은 주의 사역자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마음을 활짝 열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정말 가식이 아닌 진심으로 살아갈 때 사랑한 자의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할렐루야, 은혜 받았습니다. 네, 저도 신곡 발표했는데 반응이 좋아요. 특성 몇 번 불렀더니 이제 콘서트로 초대받았어요. 그리고 이민아 목사님도 일 년 동안 준비한 거 이번에 셋째 주 토요일 네, 그 또 공연해요. 큰 무대에서 준비한 만큼 사용하시더라고. 그죠? 보러 오세요. 보러 가시고. 네, 그래요. 이 시간에는 제가 이민아 목사님 마무리, 예, 찬양하시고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참여해요?
음.
예수님, 나무께.